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탈다림이죠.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하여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후방 지원 대.
광물이 부족해.
예.
베스핀 가스가 없어.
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밴시 공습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출동 준비. 한번 붙어볼까요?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하면 돼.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네. 예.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연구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캐리어를 불러야겠어. 작전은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남자답게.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라자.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작전은 뭐지?
전부 재생 능력 공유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료 진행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이번엔 확실하게. 자, 다음은 누구니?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불 켜드릴까요?
뭔 일 있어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재생 시작. 병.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라자.
히페리온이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구 끝났다. 건 훨씬 없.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끝냈어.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모자라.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달달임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이번엔 확실하겠지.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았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자, 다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갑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움직여 볼까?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물이 부족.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늘 딱 걸렸.
광물이 부족해. 에너지가 모자라.
탈다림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은폐 유닛이 감지되었음.
일중.
차지를 사용해야 함.
후방 지원 대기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공격합니다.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장 켜놓은 거야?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진합니다.
준비 완료.
밴시 공습이
작전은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재생 시작.
좋았어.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이거 좋지 않아.
병력을 치유하겠음.
한판 붙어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부속 건물 완성. 거기엔 건설 못해.
갑니다. 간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광물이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모자라.
다음은 누구니? 감 잡았어. 이번엔 확실하게. 기다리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남자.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말해보라. 특공대 나가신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긴장 풀자고 친구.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공습 준비.
딱 걸렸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간다고요. 명령 받았습니다.
불켜드릴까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그 재생
업그레이드.
이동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갑니다. 간다고. 알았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자, 다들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도움이 필요합니다.
가서 도와줘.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근데 말이야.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자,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좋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와, 보급품 꽉 찼잖아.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광물 널려 필요 말이야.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전투 중이야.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업그레이드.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다들 들었지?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고고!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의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